안녕하십니까. 백마다육입니다. 네, 아, 계묘년 새해가 밝았죠. 자, 모든 것 이천이십이 년을 잘 보내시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합니다. 아, 벌써 며칠 지났네요. 네, 인사가 늦었습니다. 예, 오늘 이 아이는요, 분홍 에보니입니다. 너무 예쁜 애가가 있어서요. 네, 밭에서, 어, 소개 올립니다. 네, 오늘의 음, 귀염둥이는 예, 분홍 에보니가 되겠습니다. 네. 음, 네, 벌써 해가 아, 져갑니다. 아, 네, 이 아가요. 가끔 예, 제가 소개해 올리기도 했습니다만은 오늘의 일 번입니다. 일 번 주자. 네, 블루진 마리아 금입니다. 작지만 정말 예쁘고 알찬 아이인데요. 이 아이가 몇 센치 정도 되냐면은 네, 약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봐도 네, 오 점 오 센티미터. 음, 이 아가 오늘 네, 삼만 원으로 어, 좀 사이즈 작습니다. 그래서 좀 특별하게 작게 예, 작은 아가 한번 크게 키워보고 싶다 하신 분, 예, 삼만 원에 가지고 가서 네, 한번 키워보십시오. 네, 예쁜 아가입니다. 네, 보십시오. 네, 그 형 한번 볼, 보여드릴까요? 형 옆에 형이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예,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고요. 또 형 있죠? 이렇게, 이렇게 예쁜 아가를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삼만 원의 행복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의 이 번입니다. 조금 불빛 아래 잘 안 보이는데요. 네, 클라우드 킹 금입니다. 네, 그냥 단품으로요. 이만 원에 내보내겠습니다. 이 번 이만 원입니다. 이 아가 사이즈는요, 네, 오 센티미터 정도, 네, 오 센티미터 되어지는 아가입니다. 네, 어, 예, 이렇게 뭐 복륜 좋고요. 네, 이렇게 속 입장에서도 금 잘 들어왔습니다. 이 아가도 너무 잘 아시지요? 클라우드 퀸은 금을 제가 가끔 소개해 올렸었는데요. 네, 작은 아가 아, 품어서 크게 한번 키워보십시오. 이 아가가 형제 아가입니다. 이렇게 자라날 것입니다. 그리고 어, 이렇게 큰 아가를 한번 키워보십시오. 예쁜 아가들입니다. 오, 꽃대가 올라오네요. 지금 보니까, 예, 적심하려고 보니까요, 아가들이 꽃대도 올라오고요. <laughs> 네, 어, 자구들도 지금 올라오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 시기에는 적심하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자, 클라우드 킹금, 네, 이렇게 작은 아가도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만 원의 행복입니다. 음? 자, 오늘의 삼 번입니다. 네, 여러분들 다 예뻐하고 좋아하는 아가인데요. 네, 키메라 금입니다. 어, 어리지만 아가아가 하지만 예, 금을 이렇게 품고 예, 자랑하고 있습니다. 나 키메라다. 그래서 옆에 형아가요. 형아가 이렇게, 예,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음, 이렇게 아가들이요, 요런 식으로 예, 자랍니다. 이 아이도 따줘서 뿌리 내려야 되겠죠. 어, 이렇게 예쁜 아가입니다. 음, 작지만 네, 알찬 아이. 몇 센치냐, 약 네, 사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되어집니다. 이렇게 하면 예. <clears throat> 이렇게 나오는 아기, 아가 아, 예, 이만 원. 예, 그래서 밑에 단도 좀 있고요. 조금만 더 키워서 네, 적심하시면 네, 자구도 받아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렇게 자구들이 나옵니다. <laughs> 예. 네. 키메라 금 삼 번 이만 원입니다. 네, 한번 품어 보십시오. 이렇게 예, 방향이 잘못됐는데요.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. 예쁜 아가입니다. 자, 오늘의 사 번 주자입니다. 네, 자, 예, 이렇게 어, 마리아인데요. 예쁜 마리아예요. 예쁜 마리아를 고르다가 네, 발견해 나갑니다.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. 네, 사이즈 괜찮습니다. 네, 이 아가 좀 예뻐서 예, 그냥 오늘 영상도 오랜만에 찍고 했으니까요. 얘가 사 번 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마리아 없으신 분 한번 키워보십시오. 이 아가는요, 이렇게 탄도 좋습니다. 지금 뭐 적심 잘하신 분들은 지금도 따는데요. 조금 더 키웠다가 한번 따보세요. 이런 아가들이요, 나중에 예, 특이종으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. 네, 만원의 행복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 번. 오 번. 자, 그 다음에 칠 번. 응. 응. 자, 그 다음 팔 번. 팔, 팔, 팔. 아, 육 번을 안 했네. 응. 자, 칠 번 했고, 팔 번. 팔 번. 음. 그래서, 응. 몇 센치인가? 봐봐. 아까 어디였지? 에. 마리아, 이거 이렇게 보면 좀 특이한 애들. 네. 예, 예, 예. 마리아 특이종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라고. <laughs> 네, 마리아도 여러 가지를 키우다 보면 이런 종류들도 나오기도 합니다. 여기 보세요. 이렇게. 이렇게요. 또 이렇게. 예. 이렇게. 이런 아가들에게서 나온 예쁜 아가들이 나온답니다. 팔 번. 음. 팔 번 마리아입니다. 예, 예쁜 아가. 네, 육 센티미터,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. 네, 한번 만원의 행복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작지만 예쁜 아가입니다. 자, 구 번 마리아요. 어, 철화입니다. 철화인데요. 분지가 되어져서 철화하고 쌩얼이 같이 예, 예, 이렇게 분지되어 나갑니다. 음, 이렇게 밑에서부터 이렇게 금 한번 보십시오. 예쁘지요?
이런 아가 생을 받으면 참 이쁘게 나옵니다. 네, 종자가 좋잖아요. 사이즈가요, 이렇게 약 칠 센티미터 정도, 예, 나옵니다. 이렇게, 예. 그리고 네, 이렇게 이제 좀 작은 아가들은요, 좀 더 키우셨다가 이렇게 생을 똑 따서 내시고요. 그 다음에 키우셨다가 이쪽, 이쪽 부분을요, 이렇게 따서 내면 됩니다. 그러다가 또 철화를 만들어서, 네, 나중에 좀 더 키워가지고 포를 따시면 생화를 받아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요렇게 <laughs> 아, 네. <clears throat> 어미 생산하느라고요, 이렇게 입장이 좀, 음, 네, 희생하고 있는데요. 예, 요렇게 요런 식으로. 예, 이거는 좀, 좀 대품이고 큰 아가죠. 네, 이거 이제 따도 될 정도가 됐습니다. 요렇게 키워보시면, 음, 키워 이 아가들이 순이 투고요. 이렇게 커나가는 과정을 보면서 굉장한, 음, 네, 힐링이 되어집니다. 네, 여러분도 한번 그 힐링감을 맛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의 마지막 주자 십 번입니다. 네, 예, 이렇게 생긴 뽀글이 하나를 골랐는데요. 저, 이거 지금 뽀글이가 약 몇 센티미터냐면은 이 점 오 센티미터, 거의 삼 센티미터 다 돼가고요. 네, 큰 아이는 삼 센티미터가 됩니다. 어, 어, 잠깐만요. 요렇게 다시 잴게요. 이렇게 이 점 팔 센티미터, 여기는 예, 삼 센티미터, 예, 그리고 여기도 아가가 있는데요. 네, 뭐 이 점 팔 센티미터, 저 밑에 작은 아가도 숨겨져 있습니다. 자, 금기를 다 물고 있지요. 네, 이런 아가들이 나중에 성장해서, 음, 커팅을 할 때 자구가 예쁘게 나옵니다. 네, 이 아가 전체 사이즈는요, 이렇게 여기서부터 예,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. 예, 팔 점 오 센티미터 보십시오. 예, 칠 점 오 센티미터. 이상하다. 어, 위에서 내려올 때하고 왜 다르게 나오죠? 음, 예, 이렇게 보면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그리고 예, 현재 아가들은요, 개수가 저기 하나 있고요, 이쪽에 하나 있고요, 두 개, 세 개, 그리고 저 밑에 하나, 그리고 뽑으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보여지는 것은 총 네 개입니다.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 주자는 이렇게 마리아 뽀글이로 네, 올려드립니다. 네, 십 번 마리아 뽀글이 만원입니다. 만원의 행복을 누려보십시오. 자, 일 번 음, 블루진 마리아, 자, 삼만 원입니다. 이 번 클라우드퀸 금 이만 원입니다. 네, 사이즈 작아서 예, 좀 저렴하게 품고 한번 키워보시라고 올려드린 겁니다. 네, 자, 삼 번 키메라 금입니다. 네, 없으신 분 한번 품으셔서 키워보십시오. 이만 원입니다. 사 번 마리아. 네, 예뻐요. 예, 적심해도 될 만큼 예, 사이즈 좋습니다. 만원의 행복 누리시기 바랍니다. 오 번 엘콘 철화입니다. 네, 만원입니다.
예, 육 번입니다. 마리아 엘콘 복륜금입니다. 와우, 만원입니다. 마리아 쌩얼입니다. 칠 번. 예, 약간 변이가 오는 것은 심상치 않는 아가들이죠. 그래서 특이종을 받아, 바라볼 수 있는 기대를 해봄직한 아이입니다. 자, 저는 특이종을 조금, 예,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칠 번도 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팔 번도 마리아, 예, 쌩얼에서, 음, 철화로 가고 있는 아가. 예쁘지요? 투명하고요. 정말 맑습니다. 네, 이 아가도 만원입니다. 구 번 마리아, 예, 쌩얼과 철화가 지금 분지되어지고 있는 아가입니다. 예쁜 아가 나중에 키워서 포도 한번 떠보십시오. 그러면 예쁜 마리아 뽀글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구 번도 만원입니다. 자, 십 번 마지막으로 뽀글이를 넣어봤습니다. 네, 인제 포를 뜨면 뽀글이가 나오려면 시간이 걸리겠죠. 그러니까 네, 철화도 키워보시고 쌩얼도 키워보시고, 네, 그리고 이렇게 거의 삼, 삼 센티미터 다 돼가거든요. 이거 이 아이 조금 더 키우십시오. 약 사 센티미터 정도 되어졌을 때, 에, 이 아가들 따면은요, 네, 좋습니다. 그리고 따고 나면은요, 동생들 또 나오고요. 그리고 나서 또 다른 아가들이 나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많은 행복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새해 활기차게 또 시작하시고요. 또 소망하신 모든 것들 다 이뤄내시기 바랍니다. 백마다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